예, 순서 양보하고 후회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정치 혼자 하나요? 진정한 정치는 저와 함께 비 맞아주고 화살 막아줄 그런 진정한 친구, 진정한 동지 한 명이 있을 때 그때 진짜 정치가 시작된다. 어떤 선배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변방장수 이재명, 그동안 너무나 혼자 꼿꼿하게 잘 해오지 않았습니까? 대신 날아오는 화살 맞아주는 누가 있었나요? 여러분, 이제 변방장수 생활을 마치고 중앙정치, 여의도 정치 시작한 지 이제 두 달 된 초짜입니다. 여러분, 혼자 할 수 없겠죠? 팔월 이십팔일 전당대회에 당대표가 되신다면 함께 정치하고 함께 고민하고 함께 의사결정할 지도부가 구상되어야 될 텐데, 여러분 누구에게 맡기시겠습니까? 저 혼자서 안 됩니다. 저 혼자 다 맞으면 죽어요. 예, 서영교가 한 대 맞겠답니다. 여러분, 어제 결과 보셨나요? 장판교에서 조조의 백만 대군 막아내는 혹시 장비 아십니까? 그 심정으로 오등으로 제가 온몸으로 받고 있는데, 여러분, 제가 쫄릴까요? 사실 쫄립니다. 여러분, 더 밀리면 되겠어요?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이 뜨거운 열기에 찬대가 꼭 필요합니다. 그 찬대는 어성초가 꼭 필요하고요. 그 어성초 저 혼자 먹습니까? 동지들과 함께 나누어서 이 더위를 이길 찬대를 지키겠습니다. 여러분, 김대중 대통령이 열었던 그 길, 노무현 대통령으로 문재인 대통령으로 이어졌는데 이 길 쭉 영원히 갈 줄 알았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우리 조금 더 유능하고 조금 더 준비되고 조금 더 국민들의 신뢰를 받을 민주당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전당대회 이제 이 주 남았습니다. 장판교에서 저 혼자 막아내기 어렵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힘이 필요합니다.
민주주의의 꿈, 한반도의 평화, 대동세상 억강무약, 우리 함께 꿈을 꿔야 될 텐데 부족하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을 모아주시고 하늘의 도움을 받아 반드시 그 꿈을 이루어내도록 하겠습니다. 간절한 마음을 모아 하늘이시여 도와주소서. 우리 길 이루도록 하늘이시여 지켜주소서. 우리가 반드시 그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여러분, 이재명과 함께 강하고 유능한 하나되는 통합의 민주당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네. 어휴, 연설 기똥찬데? 예, 불가사예요. 이렇게 연설을 잘하시는데 등수는 살짝 중간 아래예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이번 주에 이제 바뀌는 거죠? 예, 여러분 믿습니다. 하느님이시고 그러니까 하느님이 응답해 주신다. 오냐 잘 돼야 걱정 마라. 성령이신 주님이 온 하늘이 받들어 너희 뜻을 이루어주라. 걱정 마세요.